이 영상에서는 Ruckus Unleashed 네트워크를 설치하고 관리하는 것이 얼마나 쉬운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Unleashed AP를 5분 이내에 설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먼저 설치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Unleashed AP는 웹브라우저 또는 Ruckus Unleashed 모바일 앱을 통해 설정할 수 있습니다. 경험상 앱을 추천합니다. 이제 설치 과정을 보겠습니다. 휴대폰에서 Configure Me Network에 연결하고 Unleashed 모바일 앱을 엽니다. 그런 다음 AP를 설치하기 위해 스크린에 나오는 지침을 따릅니다. Unleashed Access Point가 뜨고 실행되면 모바일 앱으로 여러 가지 작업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네트워크의 모든 변경 사항에 대한 알림을 받습니다. Access Point가 응답하지 않는다는 알림을 받으면 모바일 앱으로 AP를 즉시 재시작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를 통해 네트워크에 연결된 클라이언트, 무선랜 및 access point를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의 무선랜 아이콘 위에 있는 더하기 버튼을 클릭하기만 하면 새 무선랜을 빠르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에 연결된 모든 클라이언트에 대해 알아보려면 클라이언트를 누릅니다. 연결된 기기의 클라이언트 이름을 변경하고 그 클라이언트에 대한 즉각적인 알림을 받을 수 있게 즐겨찾기로 표시합니다. 만약 문제가 생기면 원격 관리 시스템을 이용해 원격으로 도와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Unleashed가 가진 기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www.commscope.com을 참조하십시오.